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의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신절. 자, 오늘 지금 영상을 찍는 게 화요일인데 내일 수요일부터 전국적으로 장마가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이제 뭐 며칠 동안 비가 계속적으로 내릴 텐데, 그래서 저희가 좀 이게 차를 좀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좀 이렇게 영상 밝을 때 찍어야 좀 차가 예쁘잖아요. 또 실내에서 찍으면 어둡기 때문에 그래서 비 오기 전에 영상을 좀 많이 찍어 놓으려고 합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 가져왔습니다. 오늘 가져온 따끈따끈한 놈입니다. 저희가 지금 광택 작업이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좀 감안을 해주세요. 자, 이제 영상 찍고 광택 보낼 겁니다. 자, 이 차에 대한 어떤 차를 준비했는지 먼저 보시죠. 참. 자, 기아의 스포티지죠. 최근에 찍었던 노블러스 플러스 천구백구십구만 원짜리 정말 시세가보다 한 오십에서 백 정도 쌌는데 바로 팔렸습니다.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유튜브라든지 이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좀 기회를, 선기회를 주는 겁니다. 저희가 고객분들에게 이 아직 광고 올리기 전에 그래서 영상을 먼저 찍고 광고를 올리는데, 뭐 광고 올리자마자 팔렸죠. 바로 뭐 며칠 사이 팔렸습니다. 뭐 한 이틀 삼 일 걸렸나? 그러니까 저희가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걸 어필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 스포티지 사 세대 디젤 이 점 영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이 됐지만 이천십칠 년형 각자 차량입니다. 자, 웃기 이게 차량을 판매하실 때 십칠 각자잖아요. 혹은 뭐 십팔 각자, 십구 각자 이렇게 각자 있을 텐데, 각자 차량은 기존에 뭐 십육 년식보다 오십에서 백이 싸야지 맞습니다. 시세가. 그렇기 때문에 판매하실 때 싸게 팔지 마세요. 중고차로 나중에 사신 다음에 파실 때도 각자는 금액을 좀 더 높게 파는 게 맞는 겁니다. 자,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삼백십 킬로미터로 뭐 연에 한 구천 킬로미터 탔나요? 만 킬로미터 안 탔죠? 자, 색상은 흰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디젤, 배기량은 천구백구십오 씨씨, 차종 에스유브이로 들어가죠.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이천오백육십오만 원에 스노우 화이트 펄이 팔만 원 추가됐습니다. 요 반짝반짝 빛나는 펄이죠. 가까이서 보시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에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팔십오만 원, 스타일 업 패키지죠. 이 엘이디 사구 램프와 함께 안에 실내 D컷 핸들, 핸들이 D컷이에요. 이렇게 영문 D처럼 돼 있죠. 그리고 여러 가지의 이렇게 이제 스타일이 업했, 업했는데 요게 구십만 원 추가가 돼서 총 이천칠백사십팔만 원에 출고를 하셨던 차량입니다. 자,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한 분이 타셨던 차량이고요. 그리고 엔진 미션 에이에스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죠. 자, 저희가 일 년에 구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 천오십만 원 차감할게요. 현재 저희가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랑 같이 외관 먼저 둘러보시죠. 본네트 좀 깨끗하고요. 앞에 그릴 라인도 스크래치 난 곳 없습니다. 범퍼 라인 괜찮고요. 다만 저희가 외판 광택, 실내 클리닝, 엔진룸 청소가 아직 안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먼지들, 먼지들과 제가 갖고 오면서 이제 벌레들이 당연히 붙겠죠. 그런 것만 있다라는 점 깨끗하게 해놓을게요. 요 램프, 사구 램프로 아주 아름답죠. 참고로 요 저희 중고차 딜러로서 말씀드리면 이 스포티지 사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 사구 램프가 안 들어가면 안 팔려요. 팔리긴 하겠죠. 굉장히 저렴하게. 대신에 순환이 굉장히 늦습니다. 그래서 사시는 분이나 판매하시는 분이나 뭐 조금 이제 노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구 램프 단 하나 요, 요 추가 옵션 때문에 판매하실 때도 중고차 업자들이 굉장히 가격 책정을 낮게 합니다. 왜냐? 순환이 안 되니까. 순환이 안 되고 늦게 나가니까 가격을 내릴 수밖에 없겠죠, 그분들도. 그래서 웬만해서는 요 사구 램프 들어간 걸로만 사오시길 바랍니다. 사시길 바래요. 저희도 이 사구 램프 안 들어가면 아예 안 잡습니다. 매입 자체를 안 해요. 램프 좀 깨끗하죠? 앞에 범퍼, 어, 앞에 범퍼가 아니라 여기 휠 보시고요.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앞쪽으로는 한 오십에서 육십 남았고요. 사이드 미러 커버 깨진 곳 없고 roof rack도 달려 있고요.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요. 보면은 차주님께서 문콕이 나는 게 싫으셔서 요런 탈부착이 가능하죠. 액세서리죠. 떼실 수가 있어요. 고무로 된 거를 이렇게 붙여 놓으셨고요. 요런 메모리 폼도 요거는 뭐 광택 내다 보면은 뭐 광택 하시는 분들이 떼실 수도 있는데 어차피 다이소 가면 천 원이니까. 이쪽도 보시면 그래서 깨끗하죠. 이쪽도 스크래치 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자, 뒷문 쪽 뒤 휀다 찍어 주셨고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한 사십에서 오십 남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후면 라인 찍어볼까요? 후면 라인, 아, 이 디자인을 잘 뽑았기 때문에 굉장히 판매량이 높죠. 얘랑 더 볼드랑 스포티지 적혀있고 기아네임과 뭐 에코 다이나믹 적혀있네요. 테일 램프가 레드 색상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쁩니다. 밑에 머플러도 듀얼이죠. 듀얼 머플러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옵션과 후방 카메라. 자, 그리고 적재 공간 보여드릴게요. 적재 공간 꽤 널찍합니다. 자, 여기 이제 순정 발판입니다. 순정 발판이 새 걸로 있기 때문에 안에는 또 코일 발판으로 싸제를 해 놓으셨습니다. 요런 덮개도 있고요. 열어주시면 여기에 뭐 공구 키트라든지 삼각대도 부착이 돼 있습니다. 자, 닫아주시고 오른쪽 라인 후, 이제 조수석 라인 보시죠. 조수석 뒤쪽도 휠 상태 깨끗하고요.
뒤 휀다, 뒷문, 앞문, 앞 휀다까지 깨끗합니다. 네, 눈에 띌 만한 스크래치 없습니다. 매끈하네요. 자, 조수석 라이트도 사이드 범, 사이드 미러도 괜찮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까지 둘러보셨습니다. 자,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본네트 열었습니다. 음, 보시면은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일 간편한 방법으로는 일단 이 순정 스티커, 순정 스티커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볼트의 체결을 보는 겁니다. 저희 중고차 업자도 똑같아요. 볼트의 체결을 보시면은 풀었던 흔적이 없죠. 자, 보시면은 깨끗하죠. 그렇기 때문에 교환이라든지 휀다 쪽 교환이 있는가 저희 업자들도 똑같아요. 볼트를 보는 겁니다. 볼트를 풀었는지 안 풀었는지. 그래서 까짐이 있었다라고 하면 교환이 있었겠죠. 당연히 풀고 교환체를 해야 되니까 그걸 먼저 보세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 하나의 교환도 없고요. 자, 그럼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동 한 번에 잘 걸렸고요. 엔진 소리 외에 다른 잡음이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안 들리죠? 닫았을 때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들으시죠. 갑시다. 자, 저희 스포티지 사 세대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제 갑자기 <laughs> 차주님께서 해주셨던 말씀들이 생각나는 게 뭐냐면, 엔진오일 간지 어, 엔진오일 최근에 갈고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에어컨 필터도 바로 전에 갈아놨습니다. 그래서 따로 뭐 돈 들여서 사용, 뭐 이제 에어컨 필터라든지 엔진오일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쓰세요. 자, 옵션 설명 드릴게요. 일단은 뭐 요거는 자동차에 대한 옵션은 아니죠. 일단은 블랙박스 뭐 달아 놓으셨고요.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깨끗하고요. 그 앞쪽에는 정품 에이브리 모니터 내비게이션 터치식이죠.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레, 어, 내비게이션과 라디오 계열의 버튼들, 그리고 그 밑쪽에 다이얼식 에어컨. 에어컨 되게 빵빵하게 잘 나와요. 아우, 시원합니다. 살짝 요 정도 틀어놓을까요? 더우니까. 그 위쪽으로는 열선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삼 단으로 조절 가능. 그리고 열선 핸들도 있죠. 그 밑쪽에는 유에스비 포트 aux 단자, 시거잭이 두 개가 있고요. 기아 레버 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자, 에스유브이니까 이런 언덕 밀림 방지도 있다면 좋겠죠. 언덕 밀림 방지, 방지, driving mode, stop and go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비 절감이 좋겠죠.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컵홀더는 두 개.
Armrest 쪽 가죽도 깨끗하고요. 까진 곳 없죠. 콘솔 박스 꽤 널찍합니다. 키도 스타트 버튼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고요. 제가 찍겠습니다. 앞쪽에는 계기판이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라인 보시면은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과 요 커버, 이, 이 핸들도 핸들 커버를 사용하셨어요. 여기 D컷 핸들이죠. D로 쫙 되죠. 이렇게 영문 D를 눕혀놓은 것처럼. 그래서 요거를 카바를 떼고 버릴까 했는데 이 카바가 가죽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검색해봤더니 한 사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비싸게 준 돈 그냥 쓰세요. 쓰고 사용하시다가 뭐 조금 질리시면 딴 거로 교체하시면 되는데 D컷 핸들이라 좀 비싸요, 핸들 커버가. 자, paddle shift도 있고요. 와이퍼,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그 왼쪽에는 보면은 미끄럼 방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자, 제가 어제 갖고 올 때 원래 이쪽에 비닐이 있었어요. 요 양쪽에도 비닐을 떼놓고, 어, 떼지도 않고 사용을 하셔서 그냥 뜯어버렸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깨끗하죠. 안에 실내가 굉장히 깨끗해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죠. 시트 상태 짱짱하죠? 가죽인데 주름도 없죠? 찢어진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거의 뭐 새것 같은 시트 상태입니다. 코일 발판 싸제로 해놓으셨고, 다시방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안내 책자도 있으니까 차량 구매가 처음이신 분들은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찍을까요? 자, 뒤쪽에 보시면 뒤쪽 시트도 깨끗하죠? 사람을 안 태우셨습니다. 깨끗하고요. 뒤쪽에 armrest와 컵 홀더, 그리고 후열에도 공조기 라인도 하나 있고요. 열어주시면 시거잭도 있기 때문에 핸드폰 충전도 가능합니다. 아유, 진짜 좋습니다. 자, 이 머리 쪽도 분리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각도 조절도 되죠. 아, 차 좋네요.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들어갑시다. 뿅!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기아 스포티지 사 세대 완전 무사고에 연에 만 킬로도 안 탄 차량, 자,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안에 일단 실내 옵션들도 굉장히 좋았는데 어 청결함, 내부가 아주 시트라든지 이런 게 깨끗했죠. 위에 천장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조심조심 사용을 하셨던 흔적이 나타나는 차입니다. 자, 저희가 현재 광고 전입니다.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광고 나가면 바로 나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이 영상 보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중고차프렌즈 기아 스포티지 사 세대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전 이만 물러갈게요. 친절.